하나님을 섬기는 예배 공동체 민수기 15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예배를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행할 제사의 법도에 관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 광야 가운데에서는 포도주나 곡물을 구할 길이 막막해서 그에 관한 구체적인 규정이 없었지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농사를 짓게 돼 무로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3. 이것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이 예배의 구체적인 것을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신약에서 예배에 대한 더 구체적인 규정을 보게 됩니다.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고하는 구절입니다. 구약의 제사에 관한 모든 규정은 올바른 예배를 위한 규정에 불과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곡물과 포도주를 더하는 것도 올바른 예배란 내가 가진 모든 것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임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5. 그러므로 나는 이 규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올바른 예배란 어떤 것인지